안녕하세요. 세종스카이부동산 조유미입니다. 오늘은 어제는 하루 종일 비가 내리더니만 오늘은 아침부터 날씨가 화창한 것 같아요. 오늘 세종시에 좋은 행복한 뉴스가 나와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제 오월 십일 세종예술의 전당이 준공되었대요. 세종예술의 전당은 이 다시 사 생활권 나성동에 준공이 되는데요. 연면적 일만 육천백팔십육 평방미터, 부지면적 삼만 오천칠백팔십 평방미터에 지상 오 층, 지하 일 층 규모입니다. 세종예술의 전당은 국내 최고 수준의 무대 음향, 조명, 기계 등을 갖춘 복합문화 공연시설이래요. 세종예술의 전당 내부는 오페라, 발레, 콘서트, 연극 등 장르별 특성에 맞춘 전문예술 특화 공연장으로 계획되었어요. 대공연장 천이백 석을 비롯해 중공연장, 소공연장 삼백 석, 야외 공연장 등 공연장만 네 곳으로 나뉘어져 있으며 회의장도 있어요. 공원, 수변테크, 카페 등도 갖추고 있는 외부 공간은 맞이마당, 시민광장, 가로쉼터, 사계절 정원 등 공간별로 세분화돼 도심 속에서 광장, 쉼터, 약속 장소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도록 설계 단계부터 개혁, 계획이 되었다네요. 세종예술의 전당 건물 지붕은 평평하지 않고 양쪽 끝이 균등하지 않게 하늘로 솟아오르는 디자인인데, 이는 풍요로운 문화 향유 기회 제공을 위한 공연시설인 점과 세종시의 비상하는 모습을 형상화한 것이라고 합니다. 저는 그 예술의 전당에 가서 사진을 찍어봤어요. 어제 사진을 비오는 날 찍어서 흐리긴 하지만 웅장함은 이루 말할 수 없었어요. 누구나 편리하게 공연장을 이용할 수 있도록 장애물 없는 생활환경 인증, 녹색 건축, 우수 등급, 에너지 효율 등급 등 고성능 건축물 건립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했다고 행복청은 전했어요. 행복청은 또 세종시의 위상에 걸맞는 수준 높고 품격 있는 공연장 건립을 위해 세종시, 세종시 문화재단과 공연시설 전문가 등으로 민관 협력체제를 구축해 협업을 한 대표적인 사례이다. 이와 같은 성공적인 시공 완성도 향상과 이용자 편익 증진뿐만 아니라 투명한 건설 행정 정착에 크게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한다고 행복청은 말했어요. 한편 주차장은 지하와 지상을 포함해 이백칠십오 면뿐이어서 좀 아쉽네요. 행복청 신성현 공공시설 건축과장은 앞으로 시범 공연 등 개관 준비에 차질이 없도록 신속히 시설물 이관을 추진하겠으며 다양한 공연이 가능한 시설물로 건립, 세종시민의 문화 수준을 한 단계 높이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말했어요. 세종예술의 전당이 건립이 되면 회색도시인 세종시에 활력을 주고 시민의 정서 안정과 문화도시로 거듭날 것입니다. 나날이 발전해가는 세종, 앞으로의 세종이 궁금하지 않으세요? 세종시 부동산은 더 궁금하시겠죠? 세종시 부동산에 관한 모든 것은 저희 세종스카이 부동산으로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